지금 어쩌다가 이렇게 높이 올라오게 돼가지고 지금 방금 녹화 영상 켰는데요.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서 제가 아까 퇴근하면서 공략 영상을 봤거든요. 여기서 위로 이렇게 살짝 얹은 다음에, 아이고 아이고, 오, 됐다 됐다 됐어, 다 왔습니다. 내려놓고 여기서 저 오른쪽으로 밀어주면서 이제 돌리는 거거든요. 풍차 돌기를 하면 됩니다. 자, 하나, 오, 오, 하나. 와, 이게, 아, 빨리 했어야 되는데 말하다가 변명이겠죠? 하나, 둘, 됐다, 됐다! 참, 아직, 기회가. 지금 뭐라고 하네요, 나레이션이. 음식을 쓰레기통에 넣었을 경우 쓰레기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쓰레기가 됐다는 건가? 아, 왜 거기서 못했죠? 아, 이거 영상을 못 올리겠네요. 이거 나중에 살짝 이 부분 따서 실패 영상 모아서라도 올려야지 이거를 아까워서 못 버리겠습니다. 오, 이것도 이렇게 올라가지네. 아, 이게 너무 긴장되고 좀 이게 해보려다가 놓치는 것 같아요. 차라리 딱 할 수 있을 때 그냥 반동 넣고 딱 올라갔어야 되는데. 자, 이제 오늘 마지막 도전입니다. 이거 실패하면 바로 끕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됐. 됐. 안녕히 계세요.